다른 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제가 잠시 대한민국에 있는 이 불교인권위원회라는 게 어떤 자들이 어떠한 성향인지 객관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도록 제가 그걸 잠깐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불교인권상은 불교인권위원회에서 제정한 상이며 매년 서울 조계사 대웅전에서 창립기념법회에서 인권상을 시작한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북한의 조선 불교도 연맹은 이렇게 말한다. 불교인권위원회는 1990년 불교계 최초로 설립된 인권단체로서 창립 이래 지금까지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들을 대변해왔으며 사회의 민주화를 위해 용맹 증진에 많은 성과를 이룩했다. 앞으로도 민족의 화해 단합과 평화번영, 자유통일의 이정표인 판문점 선언과 9월 평양 공동선언 이행을 위한 실천 행동에 용맹정진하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한다. 이 내용은 이번 28주년을 축하하는 북한 불교도 연맹에서 보내온 것입니다. 자, 북한에서 이렇게 지금 불교인권위원회를 소위 말해서 빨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불교 인권회가 이석기에게 인권상을 주고 석방시키는 것은 우리 몸에 암세포를 증식시키는 것과 같다. 2003년에는 저 독재자 가다피에게도 인권상을 수여한 전력이 있다. 우리 전군 근육동지회와 불자회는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의장을 겸하고 있는 조계종 총무원장에게 불교인권회의 해체 절차를 즉각 착수할 것을 강력히 권고한다.
국가보안법 위반 전과 이범 진관에게 휘둘리는 불교 지도자들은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불교 스님들이 이러니 불교를 따라가지 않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직도 이석기를 상을 주고 하는 진관 같은 승려를 계속 불교가 감싸고 돈다면 불교 신도들은 더욱 줄 것이고 국민들은 불교도들은 불교계를 계속 비판하고 불교도들의 반성을 촉구할 것을 저희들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한 전국의 불교도 여러분, 승단의 거국적 결단을 위한 관심과 참여로 승단에 대한 바른 외호를 기대합니다. 2019년 1월 18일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회원.